최근 급등을 터트린 종목 에센테크 이틀 만에 40% 급등, AMP 이틀 만에 50% 폭등, 그리고 6월 23일 매수가 4,990원에 무료로 추천드린 부국철강이 초단기간 51% 잭팟 수익을 팡팡 터뜨렸습니다. 급등 종목 아직도 구경만 하고 계실 건가요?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보고 계신 에센테크, AMP, 부국철강을 능가할 차기 급등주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일 급등 종목들로 고수익을 잡아드리고 있는 모두투자그룹의 현상철 전문가입니다. 6월 23일 무료로 추천드린 부국철강이 민주당 경선 레이스에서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이낙연 대선 주자의 관련주로 부각을 받으며 초단기간 51%의 급등을 터뜨렸습니다. 이렇게 초단기간 급등을 터뜨리는 종목이 궁금하시다고요? 폭발적인 급등을 팡팡 터뜨리며 두 달 만에 무려 109% 폭등한 일진전기까지 단기간 상한가 이상의 잭팟 수익 종목들을 차트로 설명해드리며 말씀드린 부국철강과 일진전기를 능가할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름 시즌 계절 수혜와 정치 테마 프리미엄까지 붙은 종목으로 남도 지역을 사로잡은 폭등임박 양조회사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급등 랠리 터지기 전에 꼭 잡으세요. 지금이에요, 지금! 먼저 영상 보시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무료로 추천드린 부국철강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6월 23일 오전 10시 40분 장 초반에 이제 문자를 발송을 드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제 이름하고 그리고 부국철강 4,990원 이하에서 비중 10% 매수가를 안내 드렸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차트 보면서 추가적인 설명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부국철강 차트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6월 23일 보시면은 이제 이 날짜에 4,990원에 이제 매수를 안내를 드렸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철강주 같은 경우에 흐름이 굉장히 좋았죠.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또 정치 테마가 붙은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전 같은 경우에도 시세를 보여주고 추가적으로 갈 것 같이 보여주더니 한번 눌러주고 또 보여준 다음에 한번 눌러준 다음에 계속 이런 식이에요. 그 다음에 꼭 위로 보내줄 것 같은 상황에서 계속 밑으로 눌러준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이런 이제 손바꿈을 계속 해주면서 이 날짜에도 이때에도 강하게 상승을 보여주는 척 하더니 이 윗꼬리 물량을 양봉으로 한번 담아주는 이 위치에서 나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느 때와 같이 조금 눌러주긴 했어도 바로 급등을 한 번에 이제 뿜어 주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날은 뭐 18% 정도, 이날은 이제 상한가까지 이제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현재 진입은 조금 어렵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보시면은 이렇게 강하게 좀 치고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탄력을 받지 못하고 흘러 내려오는, 물론 오늘 양봉을 보여줬지만은 제가 항상 영상 보시는 분들께 설명을 드리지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이평선에 이격도가 많이 벌어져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에서 들어갔을 경우에 고점 대비해서 뭐 5%에서 10% 정도 수익 보려다가 한 마이너스 20%까지 손실을 볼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일단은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시작하는 단계에서 우리가 올라타서 급등이 나올 때 매도를 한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가져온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3차 파동을 기다리고 있는 종목을 가져왔기 때문에요. 이렇게 올라가 있는 종목 잡지 마시고 가져온 히든 종목 끝까지 보신 다음에 저와 함께 꼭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최근에 이제 급등을 보여준 일진전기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 위치에서 한번 시세를 보여줍니다. 이때 당시에는 이제 원전주 관련해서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좀 상승세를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탄력을 받을 때 개인 투자자들이 몰립니다, 사실. 그래서 한 요 라인에서 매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그 다음에는 보시면은 횡보, 그 다음에 조정까지 내려온다. 그러면은 요 라인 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여기까지 빠지면은 사실 거의 못 버티세요. 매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부터 이렇게 한번 흔든 다음에 크게 올려버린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최근 급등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마냥 다 같이 올려주지 않는다, 계속 흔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종목이 이 최근에 다시 한번 좀 급등이 나왔던 부분은 이 폭염 때문에 블랙아웃 우려에 따라서 이런 전력 관련주들이 좀 강세를 보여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위치에서도 이렇게 강하게 좀 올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저점 부분에서 지금 현재 고점 부분까지 100% 이상 조금 수익이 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이 종목도 보시면은 금요일날 상한가를 올라갔죠. 그 다음에 물론 이 상한가의 이 종가 부분을 깨고 안 내려온 부분은 그래도 나름 안정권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봉에서 플러스 6% 정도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요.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했을 때 만약에 내일 이 종목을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만약에 이 라인을 깨고 내려오면은 바로 손실이 크게 잡힐 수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올라 있는 종목들을 쫓아가는 것보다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은 이게 좀 시작하는 이런 위치나 이런 위치들을 잘 파악을 해서 미리미리 들어가서 조금 우리가 안전하게 수익 한번 창출해 보자 라는 관점에서 히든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드디어 히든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해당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1차 파동 단기간에 300% 이상 급등, 그리고 2차 파동에서도 200% 이상 급등, 이런 식으로 계속 끼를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이제 한번 이 차트가 굉장히 비슷하죠. 이 2차 파동 위치랑 다시 한번 눌러준 다음에 반등 나오는 현재 시점, 그러니까 3차 파동을 조금 이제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차트만 보면은 이제 과연 나올 수가 있을까 의문을 가질 수가 있지만, 이 재료만 간단하게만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일단은 지금 굉장히 폭염이죠. 여름 수혜주로 편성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과거에도 여름 시즌 때 굉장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정치 테마 프리미엄이 붙은 종목이다 라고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이 종목은 과거에 다른 대권 주자의 인물주로 편성이 되었다가 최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기 후보로 거듭되고 있는 인물의 수혜주로도 엮여 있다. 그러니까 세력들이 지금 이 3차 파동 때 어느 인물이 지지율이 오를 경우에 그냥 엮어서 타이밍 보고 크게 급등을 올려줄 수 있는 위치다 라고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뭐 한 재료만 보는 게 아니라 겹재료로 볼 수가 있고, 차트적으로 거래량도 현재 늘어나고 있는 시점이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오기 이전에 현재 이 위치에서 잡아서 이렇게 3차 파동 우리가 한번 수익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이제 설명 관점에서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픈 종목으로 설명드린 부국철강과 일진전기, 이 두 종목을 능가할 차기 급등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히든 종목의 관련 정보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까지 다 잡아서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놓치지 말고 지금 꼭 문자 주세요. 지금 말씀드린 종목들보다 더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급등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차기 급등 종목의 적절한 매수 포인트와 관련 정보는 물론 모두투자그룹이 고심 끝에 만든 VIP 리포트 무료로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